너 혹시 방송에 관심 있어? 영상 편집은? 디자인은? 그럼 일단 여기 들어와 봐. 아주 간단하고 쉬운 장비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걸 배우잖아? 아, 나 잘했어. 아, 나 기특해. 막 내가 풀어왔다. 그런 그 탄력 받아서 포트폴리오 채우고 또 취업하고 그러다 보면 그 끝은 와우. 야, 너도 할 수 있어.
컷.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스탑! 이제 우리 얘기를 한번 들어봐. 감각적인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촬영 스튜디오에서 너를 빛나게 해줄 멋진 연출과 세상을 훤히 보여주는 장비로 촬영을 하는 거야. 촬영 다음엔 뭘까? 당연히 편집을 해야지. 지금껏 배워보지 못한 트렌디한 영상 편집을 마음대로 펼치는 거야. 근데 영상 편집만 할까? 아니지. 너의 무한한 아이디어를 모두에게 보여줄 수 있는 디자인까지. 취업에 필요한 모든 걸 배울 수 있어. 응? 여기가 어디냐고? 방송영상 디자인과. 뭐해? 어서 와.